안녕하십니까. TI 코리아의 아날로그 FA로 근무하고 있는 이명식 부장입니다. 오는 12월 15일에 진행될 웨비나에서는 TI 무료 온라인 디자인 툴인 WEBENCH에 대해 소개해드리고, 그 중에서도 맞춤형 전원 공급 장치를 손쉽게 설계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WEBENCH 파워 디자이너와 여기에 최근 도입된 새로운 기능에 대해서 자세하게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다들 잘 알고 계시겠지만 TI WEBENCH 디자이너는 온라인상에서 보다 손쉽고 빠르게 파워, LED lighting, 필터, 앰플리파이어, clock, PLL, 그리고 sensing 애플리케이션을 구현해낼 수 있는 강력한 소프트웨어 툴입니다. WEBENCH 툴을 사용하시면 여러분이 원하시는 사양에 맞춰서 디자인을 생성하고 최적화하여 시뮬레이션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제품을 생산하기 전에 부품에서부터 시스템 레벨 수준까지의 각 특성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. 이번 웨비나에서 자세하게 소개해드릴 WEBENCH 파워 디자이너는 새로운 고급 툴 시리즈를 더해서 설계, 제어, 분석 및 문제 해결 기능을 향상시켰고, 필요에 따라서 설계를 더 세부적으로 제어할 수 있는 보다 강력한 설계와 분석 환경을 제공합니다. 이번에 도입된 저희 파워 디자이너의 고급 옵션 기능은 부품 특성을 지정을 하고 더 다양한 매개 변수로 솔루션을 필터링하도록 도와줍니다. 또한 compensation 서킷 설계 기능을 통해서 주파수 응답을 미세 조절할 수 있고, 이렇게 완성된 설계 솔루션을 원하시는 CAD 플랫폼으로 편리하게 변환시켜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번 세미나에서는 WEBENCH 파워 디자이너의 고급 기능들에 대해서 실제 데모를 통해서 심도 있게 조명할 예정입니다. 꼭 웨비나에 참석하셔서 설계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정보들을 얻어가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